아, 공부를 했어. 그러면 가성비 뭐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자, 자격증 나와야지.
그렇지.
뭐 나옵니까?
나와야지. 학위 나와야지, 처음에.
음, 아, 학위.
있죠. 돈을 아무리 써서 여기서 테솔하고 저기서 뭐 영어 지도사 과정해도 학위는 안 나와요.
음. 그래서 제가 자격증 말고 학사를 따라 그랬잖아.
말고 학사. 맞아요.
이게 엄청 중요한 거지.
맞아요. 그래서 학위 과정을 한다는 게 의미가 있고요, 여러분.
음. 일단은 여러분이 뭐 고등학교 나왔거나 전문대 나왔거나 아니면 사 년제 나오더라도 또 다른 학사를 하나 더 받는 거니까.
아니, 석사 있는 분들도 많이 와요.
맞아요. 석사도 오고. 이거 되게 중요하다.
어, 어. 응?
자, 사 년제 대학교 정식 학사가 된다가 일 번. 네, 그 다음에.
응, 그게 추가되는 거야. 내가 세컨 학위가 되는 거지.
네.
어떤 사람한테는.
음, 음,
그리고 영어 학사 학위 취득하면서 하나도 안 힘든 게 백 퍼센트 온라인이야.
음, 음.
그러니까 어디에 가지 않아도 된다. 방통대는 또 가야 되잖아.
하나도 안 힘들진 않아요. 힘들어요. 공부 많이 해야 돼요.
힘든데 가느라고 힘들진 않아.
차비가 안 든다. 그럼 힘들다가 차비가 안 든다가.
차비 안 들어. 시간도 절약돼.
무슨 시간?
가느라고. 가는 시간, 오는 시간.
왔다 갔다?
죄송합니다. 너무 구차하고 무색했네요. I'm so sorry. 힘들어요. 근데 힘든 거가 그냥 힘든 게 아니에요.
아유,
아우, 요즘에 강남에서요.
어, 어,
제가 제 얼마 전에 제 친구가 딸 시집 보내는데 음, 이렇게는 못 나간다.
음, 네,
너무 할머니다.
네, 네,
내가. 왜냐면 막내딸이니까 그 사위 어머니보다 나이 차이가 좀 있나 봐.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 미용 피부과를 간 거야.
음,
그런데 그 피부과에서 뭐 이렇게 해준 거를 하고 와가지고 너무 아프다는 거야.
음, 음, 음.
뭘 했는지 난 몰라.
레이저 맞았겠지 뭐.
몰라. 아프대.
음,
그래서 그 선생님이 안 아프고 어떻게 이뻐지냐고 막 야단쳤다는 거야.
어, 당연하죠.
이게 힘들어도 그냥 힘든 게 아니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온라인이라고 쉽다고 생각하지 말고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이 진짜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수업을 충실히 들으세요.
보람이 있어. 응, 응. 네.
정말 실력이 올라갑니다.
맞아요.
저는 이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하는 만큼 되는 거야. 아니 학사는 사실 다 줄 수 있는데 공부를 제대로 한 학사와 그냥 졸업만 학사는 의미가 있죠.
맞아요. 음,
나중에 후회해요, 여러분들.
맞아요.
그래서 오면 난 열심히 들으라 그래.
맞아요. 그리고 나는 온라인 수업하면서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 글로벌 영재교육이라는 그 과목이 있어.
음, 음,
이거 이제 교수님이 하는데 정말 실용적이야.
음.
왜냐하면 내가 초등학교는 어디, 중학교는 무슨 옵션이 있어, 고등학교 뭐 자사고는 뭐야, 뭐 진짜 외국어 고등학교는 뭐야, 대학교는 어디, 야, 이런 정보를 누가 알려줘, 교수님?
네. 다 알려주죠. 네. 그래서 제가 후회했잖아요.
아,
여기서 이렇게 좋은 걸 다 풀다니. <laughs> 이게 유료 강의 돈이 얼마짜리인데 내가 이렇게 여기서 풀고.
후회했대요. 어, 저는 이걸 이제 일목요연하게 엄마들이 보면서 초등학교, 중학교, 초등학생 엄마들도 벌써 대학교 진로까지 다 미리 계획을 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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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진로까지.
어, 진로까지.
진로까지 다. 예.
그리고 이게 진짜 돈 주고도 못 구하는 강의예요.
음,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너무 보여주고 싶다.
너무 많이 알려주지 마요. 네.
아, 그래요?
자, 이제, 이제 테솔 얘기합시다.
네. 그 다음에, 아니야. 그래, 그래. 민간 자격증 취득.
아, 음,
이게 우리가 이제 테솔은 여기저기서 그냥 테솔만 뭐 백만 원이다.
음,
뭐 테솔만 삼백만 원이다. 학교에 따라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 교육 있어요.
개인이 하는 것도 있잖아. 음, 맞아.
학원에서 하는 것도 있어요, 교수님. 학교에서 하는 것도 있지만, 근데 저희는 이제 그 교육 과정 안에 학위를 따는 과목이 TESOL 과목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따로 뭐를 시험 안 봐도 되고, 그 필수 이수 과목이 전공 필수, 전공 선택 과목이 어차피 들어야 되는 과목이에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TESOL 되고, 그 다음에 영어 독서 지도사, 영어 뮤지컬 지도사, 영어 방과후 지도사, 요번에 추가한 게 시니어 영어 지도사.
음.
그래서 요 시니어 영어, 시니어 영어 지도사.
시니어만 먼저 해주고요. 다음에는 다음 장표에 좀 자세히 있거든요.
네네, 그래요.
네네. 시니어 얘기해 주세요.
시니어 영어 지도사는요, 이게 예, 새로운 과목을 제가 추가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 누가 가르쳐요?
어, 그 히플러 서현주 교수님 하고 히플러 서현주 교수님이 그 인맥이 장난 아니야.
아, 서인쌤이? 아, 음, 어, 장난 아니죠.
그래서 그 토픽에 따라서 그 guest lecture를 같이 데리고 온대요.
어, 어, 정말 너무 좋다.
나도 한, 한국제 나도 달라 그랬어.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그 이제 뭐 팝에 관해서 얘기할 때는 어떤 전문가, 누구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누구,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팀 티칭 하는 거를 꾸밀 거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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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보네요. 어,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대박이다. 이거는 사실은 진짜 교수님 말 맞다나 guest lecture가 누가 거기 와서 그, 그 돈, 돈 받으러 오는 거 아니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인맥으로.
지금 당장 금방 생각나는데 교수님, 저 이, 그 예쁜 그 상패 같은 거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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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만들어주겠습니다.
저만 만들어 주지 말고요.
네, 다 만들어주겠습니다.
교수님들도 만들어 주세요.
그 크리스탈로 만들어줄까?
왜냐하면 이게 되게 아니요, 좀 고급지게 하세요. 너무 싼 거 하지 말고 <laughs> 창피하니까.
어, 오케이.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우리가 명함보다 저희 그 현장에 엄마들이 많이 오잖아요.
네. 음, 만들어야겠어요. 음. 음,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거 하나 딱 놓으면 어머, 코치님 여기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자연적으로 이게 바이럴이 되는데
너무 좋다. 어, 많이, 어, 어, 교수님 머리 좋다. 저한테 이런 거 제안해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왜 안 하는 거야? 나는 샤브샤브 안 먹고 그냥 상패를 받고 싶어.
해주겠습니다. 아, 어, 오케이. <laughs> 상표와 바꾼 샤브샤브가 아니고요.
어. 자, 이 시니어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 이거 여러분 돈벌이에요.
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요즘 시니어가 왜 그러냐면 돈이 많아요.
음, 음,
예, 버블 시대에 돈을 많이 번 시니어들이 지금 곳곳에 있는데 이들이 별로 할 일이 없는데 여행 갔을 때 어, 메뉴 주문할 때 약간 쪽팔리는 거야, 이분들이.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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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영어를 배우려고 해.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 사이버대에 들어오셔서 시니어 영어 지도자를 따시고 그리고 나가서 럭셔리한 실버들하고 수업을 하셔라.
음, 음. 네.
돈 번다 이거.
그 교수님 그 아이디어에 내가 하나 숟가락 얹으면 이 동네도 사실은 시니어들 인구 있잖아요.
응, 예, 응, 많죠.
저희 학교 그 본교는 천안에 있지만 학습관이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근처에 있거든요.
응, 압구정에 있죠. 네네.
어, 그, 그 근처에 돈 많은 시니어 정말 많거든요.
많죠. 많아요.
저희 학교의 그 건물에 그 우리 시니어 영어 클럽, 영, 시니어 독서 클럽, 뭐 시니어 뮤지컬 클럽 이런 거 만들어.
응, 응, 응. 네, 네네,
그러면은 그 이제 열강을 하는데 강사 필요하잖아요.
네. 어,
그리고 시니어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사교하면서 이렇게 율동, 왜 이렇게 유치원 율동 말고요.
네. 음, 음, 네.
이렇게 그 사교 춤도 가르쳐주고 하면서 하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그러면 그거 누가 하겠어요? 시니어 영어 지도사 있는 사람들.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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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라이센스가 있으면 취업이 너무 잘 될 것 같고, 단, 아, 너무 그 키즈처럼 하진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응, 응. 아, exactly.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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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하니까.
키즈들이 싫어해. 아니, 그 실버들이 싫어해요. 너무 유치하게 하는 거. 그래서 요거 조금 자격증 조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네,
자, 아, 지씨유는 우리 글로벌 사이버 대학을 얘기하는 거죠. 네, 영어 교육 전문가를 위한 자격증으로 실용 영어학과 교과 과정 연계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어요. 전공 필수, 전공 선택만 들으면 돼.
네. 맞아요. 자, 영어 독서 지도사 있고요.
네, 네.
뮤지컬 지도사 있고요.
지도사. 네, 네,
방과후 지도사도 있는데, 사실 이 방과후 지도사도 일거리가 많지 않아요.
네. 네, 영어 방과후 지도사로 일하시는 분도 들어오고, 왜냐하면 내가 가서 지도하려고 보니까 뭘 지도해야 될지 몰라.
음, 음, 음.
그리고, 네, 지도를 하고 싶은데 그 라이센스가 필요한 사람이 또 들어오고 두 그룹이 있는데 두 어, 사람한테 제가 다 피드백을 받는데 영어 방과후 지도는 애들이 그 이렇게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다 다르잖아요.
커리큘럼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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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스펙트럼이 넓단 말이에요, 거기도. 그래서 이게 수업 모델을 다양하게 한번 해본 사람이 안 그러면 애들한테 치여.
음, 음. 다르게.
애들이 선생님을 무시해. 그러니까 말을 안 들어.
아, 음, 음, 음,
내가 하란 대로 안 해. 왜? 눈높이가 맞아야 되는데 못 맞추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노하우를 좀 가르쳐주는 그, 그 과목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방과후 지도사 자격증 어디 가서 신고해요? 어디 가서 딱 이런 것까지 가르쳐줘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실용적이죠.
아니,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그 우리 경단 여성들, 경력 단절 여성들이 다시 취업을 했을 때 회사에서 뭐라고 물어보냐면 이렇게, 어?
맞아. 응, 응, 응,
사 년 동안 뭐 했어요?
응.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맞아, 맞아.
저 그동, 그동안에 아이 키웠고, 어, 그 다음에 재테크했고, 어, 근데 이런 말 안 통해.
그렇게 열심히 살림했고. 그럼, 맞아.
저 보세요. 라고 딱 학위 하나 주면 돼. 어머, 공부하셨군요.
응, 응.
이거로 끝나는 거야.
맞아요, 교수님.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가 없어, 그들에게.
응, 응,
어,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하나 있는 거는 너무 도움될 것 같아.
응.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따로 뭐 시험을 봐서 취득한 자격증 아니잖아요.
음, 음,
따로 돈을 추가로 내는 것도 아니야.
예.
수업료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아, 그럼 이거는 그냥 수, 수강하고 졸업할 때 다 주는 거예요?
하면 그냥 아니요. 신청해서 그 과목을 들은 사람들.
아, 그러니까. 어, 그 과목을 들었으면.
응. 여러 과목 중에 나는 근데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내가 그 진급하기 위해서 영어 읽기, 독해 능력, 뭐 문법 이거 공부하고 싶어.
음,
나 애들 가르치는 거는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이 과목을 안 듣겠지?
음, 음,
음, 그래서 과목이 차별화가 돼 있어서 내가 자격증 이수 과목이 필요한 사람만 들어요.
음. 근데 여러분, 세상 일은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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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왕이면 따세요, 그냥. 그렇지 않아?
맞아요.
어, 나중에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그럼 그때는 또 못 하잖아, 우리가.
음.
어,
요즘에 그 영어, 엄마표 영어, 아빠표 영어 하는 분 중에 그 왜 육아휴직을 이제는 남편도 아빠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 맞아요.
그 아빠들이 두 분이 작년인가 재작년에 들어오신 거야.
음, 음, 음,
근데 엄마는 이제 그걸 교대로 하잖아, 육아를.
네, 네.
요즘에는요.
음,
그래서 아빠들도 아빠표 영어, 엄마표 영어 관심 있어서 들어오는 분들이 계세요.
음. 아니, 그리고 요즘 사실 영어 사교육비가 너무 비싸니까 일단 경제적으로 힘든데 또 안 보내자니 또 내가 무능력한 부모라서 우리 애가 고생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사실은 어, 그래 또 몇백을 주고 해도 어, 이거 돈만 낭비하는 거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
아, 진짜 비싸. 응. 지치죠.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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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어저께 그 얘기했어요, 교수님.
예,
요즘에 영어 콘텐츠 정말 많고 유튜브에 들어가서 그, 에, 치기만 하세요.
응.
무료로 콘텐츠 정말 많습니다. 어느 콘텐츠가 좋은지를 알아야 되잖아.
아니 근데 무료가 왜 무료겠냐고.
응. 아니, 무료도 좋은 거 있어, 교수님. 잘 선별해야 돼.
근데 내가 좋은 거를 알아야 좋은 거잖아.
Exactly. 그거야.
그렇잖아.
그거야. 그래서
좋아도 내가 좋은 걸 모르면 소용이 없는 거잖아.
그래서 제가 어저께 뭐라 그랬냐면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
어, 어.
뭐냐면 이거를 내가 어떻게 깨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 체계적으로, 레벨로.
근데 우리 송 교수님 너무 추운 것 같아. 송 교수님 저 선풍기 끄세요.
송 교수님은 우리 과, 아니 우리 학교 그 미디어 미디어 콘텐츠 창작 교수관이 저랑 가장 친한 우리 학교 교수님인데요.
끄세요, 선풍기. 예, 끄세요. 지금 방청객이 한 분 계시거든요.
여기에 오셨어요. 그 방청객.
방청객. 어. 근데 아까는 막 더워서 난리를 쳐가지고 지금 선풍기 틀었는데 추워가지고 자꾸 옷을 입으시는 거야.
왜냐하면 밖은 덥고 안은 추워. <laughs> 요즘에.
근데 또 송 교수님이 또 내가 선풍기 틀으니까 쉬 이러시는 거 너무 귀여우시다.
음, 음, 그죠? 근데 우리 엄마들이 이런 거를 이게 진짜 우리 이렇게 수다방에서 말하듯이 편하게 하니까 이게 좋은 것 같다, 교수님.
응, 응. 어. 어, 뭐 이래가지고 뭐, 뭐 듣는 사람이 무슨 뭐 벌서요.
그러니까 아나운서도 아니고.
같이 편하게 하는 거지. 어.
맞아요.
자, 그럼 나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이 한치 앞을 몰라, 인생은.
음, 음, 음,
내가 지금 마흔다섯인데, 아, 그래, 뭐 가서 뭐, 뭐 애 위해서 한번 뭐 영어 배워보지. 좋아. 그 마음도. 근데 와봤어. 어, 자격증인데, 여기까지 욕심이 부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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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딱. 그러다가 그냥 갖고 있어, 그냥. 그러다가 한 오십이 됐어. 슬금슬금, 어, 영어 학원이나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들지 않아?
영어 공부방이나 한번 해볼까 해서 시작했대요.
어, 어.
여러분 학원부터 하지 마세요. 반드시 공부방부터 하세요.
그렇잖아. 아니, 뭔가가 그러면 그 라이센스를 딱 벌어.
네네. 음, 음.
액자에 넣어서. 엄마들 눈빛이 달라.
그럼요.
어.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하는 거야, 여러분.
맞아요.